음, 안녕하세요. 수연님 혹시 목소리가 들리나요? 제 목소리가? 네, 들려요? 네. <laughs> 오늘 빠르게, 어? 정민수 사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오늘 빠르게 저희 이공이일 OK부동산 다이어리 증정식을 하는 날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우선 저희 다이어리 아시죠? OK부동산 다이어리인데, 어, 우선 저희 OK부동산 식구들은 이미 다이어리를 받아서 이렇게 사용 중입니다. 여기를 비춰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네. 빨간 색깔 다이어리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OK부동산 로고가 이렇게 박혀있는 그런 다이어리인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짜자잔, 여기를 보여드릴까요? 첫 장에 엄소장의 목표를 쓰고, 네, 이 다이어리가 좋은 점이 일단 첫 장에 이런 식으로 목표를 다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하루하루마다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일을 실천했으면 빨간색 줄을 쫙쫙 그으면서 네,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요 다이어리를 오늘 증정을 할 겁니다. 네. 우선 요 다이어리 같은 경우에 저희가 OK부동산 카페가 있는 거 아시나요? 저희 이제 오케이 식구들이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같이 활성화를 시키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서 네이버 카페 활동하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다이어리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이어리를 네, 받으시는 분들을 오늘 네, 이제 명단을 호명을 해서 그분들에게 바로 등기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다이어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선물 포장이 되어 있어요. 네, 요 선물 포장한 다이어리를 저희가 집으로 택배로 보내드릴 거예요. 네, 월요일날 보내면 화요일 정도에 받으실 거예요. 네, 요 빨간 색깔 OK부동산 이공이일 다이어리 받으실 분 저희가 체크를 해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는 어디에서도 가능한지, 이거 구매 안 돼요. 네, 저희 한정판입니다. <laughs> 네, 요거 구매 안 돼요. 네, 우선 어, 저희 다이어리를 받으신 분들을 네, 보여드릴게요. 우선 저희 홈페이지가 OK부동산 홈페이지가 있어요. 네이버에도 쉽게 OK부동산을 검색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이버에 네, OK부동산을 검색하시면요, 요쪽 부분에 OK부동산이라고 저희 메인에 딱 뜹니다. 네, OK부동산을 클릭을 하시면 네, OK부동산 홈페이지가 나와요. 네, 저희 집돌이랑 그리고 오링이랑 키링이가 메인 화면에 뜨는 OK부동산 홈페이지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주택, 타운하우스, 상가 임대, 건물 매매, 빌라, 아파트, 토지 등 OK부동산 식구들이 모두 다 활동을 하고 있는 종목들을 요목조목 네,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지도를 쉽게 네, 이렇게 볼 수도 있게 해놨고요. 거기에다가 위성 지도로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브리핑 모드를 클릭하시면 어디에 매물이 다 있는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여기를 저희 홈페이지를 잘 꾸며놨기 때문에 홈페이지에서 저희 매물들을 쉽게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우선 그러면 이공이일 OK부동산 다이어리를 어떤 분들이 받는지를 네, 확인을 할게요. OK부동산에 들어오시면 네, 이렇게 OK부동산 소개, OK부동산 유튜브, OK부동산 카페가 이렇게 있는데요. OK부동산 카페에 클릭하면 네, 이런 식으로 천안 아산에 산다, 충남의 중심 다들 모이자, 이런 카페가 나옵니다. 네, 카페에 가입하셔야 합니다, 리센님. 네, 그러면 십이월 달에 과연 네, 지금 OK부동산 다이어리 받기라는 이벤트를 걸어놨어요. 저희가 매월 이벤트를 바로바로 진행을 해드려요. 십이월 이벤트가 OK부동산 직접 제작한 다이어리 받는 거였어요. 그래서 다이어리를 받으시는 분들을 네, 이젠 설명을 드릴 건데, 어, 카페 활동을 열심히 하셨던 분들, 네, 해드릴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우선 보시면 어떤 분들이 많이 활동을 했는지를 월간, 네, 십이월 체크했죠? 십이월 체크했고, 우선은 댓글을 가장 많이, 네, 댓글을 가장 많이 다신 분들, 네, 다섯 명을 뽑겠습니다. 네, 십이월에 댓글을 가장 많이 다신 분들 중에서 일단은 보시면, 네, 멤버 순위로 보고 월간 십이월 달, 네, 작성 댓글 수. 우선 OK부동산 집돌이는 저희 직원분들이고, 주택 이 팀 김부장님도 아니고 주택 일 팀 김팀장님도 아니시죠. 쏘핫윙님, 네, 쏘핫윙님. 요 지금 아마 요 지금 방에는 당연히 없으시겠죠? 네, 제가 메모장을 열어가지고 다 참고해가지고 쪽지를 보내드리면서, 네, 당첨분들 따로 연락을 하겠습니다. 일단 쏘핫윙님이랑 그 다음에 트루워터s님, 네, 육 위입니다. 십이월 달에 총 구십칠 개의 댓글을 달으셨어요. 네, 굉장히 활동을 열심히 해주셨어요. 네. <laughs> 그리고 차아캄님, 네, 차아칸님은 육십이 개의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네. 어, 수님이 이 방에서도 해줘요. 음, 어, 두 분을 이 방에 지금 있으신 분들 중에서 두 분을 선정해서 보내드릴까요? 네. 네. <laughs> 두 개도 제가 어떻게 해서든 빼서, 네, 이 방에 계신 분들 중에서 이따 마지막에, 네, 두 분을 선정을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최고가 될 거야님 보시면, 네, 최고야 될 거야님은 작정, 작성 댓글 수가 사십육 회. 네. 그리고 어, 아쉽게도 탈퇴한 회원이네요. <laughs> 그 다음에 마지막입니다. 틸란시아님. 네, 틸란시아님까지 댓글을 가장 많이 달았기 때문에 십이월 달 댓글 굉장히 많이 가입, 그러니까 가입하셔서 댓글을 많이 달으셨기 때문에 총 다섯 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작성 게시글 수도, 네, 해드릴게요. 우선은 네. 임수연님, 카페는 가입했는데 잘 뭐가 안 올라오니 안 보게 되더라고요. 어? <laughs> 저희 활동 많이 하겠습니다. 네. 많은 카페 활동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카페 가입은 안 했어도 엄청 많이 보고 있어요. 네. 그리고 영상 시청 늘 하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선 지금 중복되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상 지금 십이월 달에 저희 이제 OK부동산 다이어리를 드린다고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어, 홍보가 잘 안 된 것 같아요. 저희 OK부동산 카페가 있는지도 모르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최고가 될 거야 님이랑 쏘핫윙님은 중복이 되기 때문에 세 분만 뽑아드릴게요. 쇼진맘님이랑 그 다음에 음, 트리마제야님, 그리고 쏘아팅님도 지금 중복이 되기 때문에 당그은님, 네, 요렇게 총 여덟 분을 뽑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분은 아까 말씀했지만 요 방에 계신 분들 중에서 두 분을 뽑을게요. 네, 총 열 분을 네, 월요일날 예쁘게 포장을 해가지고 네, 등기로 빠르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저희 사실상 카페 같은 경우에는요, 음, 요즘에 광고법이 많이 바뀌어서 저희 식구들이 아무래도 광고 같은 거를 인터넷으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활동하는 모습이나 이런 영상, 영상을 찍기 전에 모든 물건들이 카페에다가 바로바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천안 아산의 이런 뭐 맛집들부터 시작해서 다양하게 커뮤니티를 활성화를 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카페 활동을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십이월 달에는 다이어리 바뀌었는데 아마 일월 달 이제 이벤트도 저희가 여기 이벤트에다 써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일월 달 이벤트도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오늘 계신 분들 중에서 두 분을 제가 뽑을게요. 그거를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요 다이어리.
네. 이게 캠을 오랜만에 켜서 그런지 이 각도가 잘 안 나오네요. <laughs> 요렇게? 요 다이어리를 왜 받고 싶은지. 네. 센스 있는 글을 제가 선정해서 두 분 뽑아드릴게요. 지금, 어, 이천이십일 년 제가 엄소장은 어떻게 쓰냐면, 네, 작년에도 썼지만 이게 잘 보이나요? 요렇게 엄소장의 목표를 이렇게 딱 적어놨어요. 첫 장에는 엄소장의 목표를 적고, 그리고 삼백육십오 일 다 이런 식으로 글을 다 적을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빨간 색깔 요 하나로 그날 그날 내가 지금 보내고 있는 날을 네, 체크할 수 있는 요 빨간색 줄도 있는 요 다이어리가 네, 필요하신 분들 두 분을 선정할 텐데, 어, 질문을 약간 바꿀게요. 음, 이십일 년도 요 다이어리가 꼭 필요한 이유를 적어주시는 분들께 이 두 분을 선정을 해가지고 네, 바로 말씀드릴게요. 어, 무무리쌤님, 왠지 빨간 다이어리 받으면 올 한 해 대박 날 것 같아요. 네. <laughs> 음, 음. 저희가 빨간색이 레드 포인트다 보니까 네, 다 빨간색으로 해드렸죠. 네. 그리고 저희 귀여운 집돌이랑 오링이랑 키링이 네, 그림도 보시고. 임수연님, 유튜브랑 사이트가 제일 보기 좋던데요. 카페 활성화시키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어, 카페 활성화를 시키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뭐냐면 저희 OK부동산 발품을 열심히 이제 팔아주시는 저희 식구들이 있잖아요. 부장님, 팀장님, 실장님들. 광고법이 막혔기 때문에 그 네이버 카페에서 활동하는 모습이라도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카페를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어, 실시간으로 같이 소통할 수 있는 소통 창구를 만들고 싶어서 카페를 만든 거예요. 어, 박지민님, 이천이십일 년도 엄사, 엄소장님과 같이 들고 다닌다는 자부심을 같이 느끼고 싶네요. <laughs> 어, 센스 있네요. 네. 그리고 순님, 오케이 엄소장님 채널 오랜 애청자니까요. 그래서 꼭 받고 싶어요. 네. 어? <laughs> 어? 잠시만요. 원빈이님, 저희 집 전봇대에 소장님, 엄소장님 광고 스티커 붙여놓으셨으니 홍보비로 주세요. 어? <laughs> 센스 있다. 네. 어, 우선 저 원빈이님 드리고 싶어요. 네. 이거 제 마음이니까, 네. <laughs> 네. 저 원빈이님 한 분 보내드리고 싶어요. 이거 되게 센스 있어요. 네. 제 스타일입니다. 일단은 원빈이님 보내드릴게요. 네. 제가 메모장에 쓸게요. 혹시 원빈이님 제 핸드폰 번호 아시나요? 네. 원빈이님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삼천 번에 일육일오 여기로 네, 원빈이님이라고 하시고 주소랑 네, 성함 보내주세요. 제가 보내드릴게요. 네. 저도 강아지 키우거든요. <laughs> 네. 네. 아무튼 센스 있는 거 이천이십일 년 요 지금 다이어리가 왜 필요한지 네, 써주세요. 마지막 한 분 뽑고 끝내겠습니다. 임수연님, 저는 돈을 벌어야 해서 엄소장님 기운이 꼭 필요합니다. 어? 제가 빨리 끝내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닌데 <laughs> 수연님 것도 드리고 싶어요. 네. 네. 제, 제가 기운이 좋거든요. 제가 지금 요 이공이일 OK부동산 다이어리 보시면 We are 오케이라고 써 있습니다. 네. 임수연님 보내드리겠습니다. 임수연님도 공일공 삼천 번에 일육일오 저 핸드폰 번호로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총 열 분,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무무리스님, 흠, 기운 꼭 받고 싶었는데 죄송합니다. 네. <laughs> 우선 요렇게 총 열 분을 네, 보내드릴게요. 아, 그리고 저희 카페, 네이버 카페 활성화 많이 시킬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세요. 일월 달도 저희가 네, 좋은 걸로 네, 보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 네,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